행복하고 즐거운 무대 가요빅쇼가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낮 열두 시부터 포천 스튜디오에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엠씨 김진, 김지연의 진행으로 인기가수 최석준, 최영철, 전승희, 민지, 유미, 보석과 루비, 행숙이, 강태환, 장담현, 이하결, 진태희, 백연아, 전태양, 좋은 꽃바람, 만수, 권노해만, 별윤아, 김지민, 오원도, 테나, 김성호, 임가인, 손아성, 방금양, 정소영, 윤하정, 아라, 태연, 강훈의 문선아, 경수빈, 보현, 금성훈, 마리코, 엄상진, 황인구, 박윤, 고추장, 국일관, 나연우, 이혜민, 유채희, 진모아, 조태식, 전아리, 노은주, 전해리, 민수와 임지영이 함께합니다. 가요빅쇼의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번 녹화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무관중 녹화로 진행됩니다.
사는 게 별거 있나요?